드디어 뵙네요. <laughs> 네, 오랜만입니다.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아,
아이고, 아이고. 정장을 입으셨으니까는 뭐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아니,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대표님 뵈는데 또 이게 또 퇴근하게 올 수 없잖아요. <laughs>
아니, 리플렉션 사장님 어떻게 도, 도와주게 됐어요? 원래 알아요.
네, 원래 몇 년 전부터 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알고 지내다가 일주일에 영상 두 개씩 올린다는 게 이 년 동안 쉽지 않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섭외하는 거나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 많이 이제 그 애로사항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 근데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업자이다 보니까 아, 그럼 그 부분은 제가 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제가 도와드리겠다, 그렇게만 얘기가 됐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제가 이제 영상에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더라고.
음, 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원래 월요일에 오픈하고 촬영할 계획이 없었어요.
예.
디테일링의 아이돌을 꿈꾸던 마사장입니다. 근데 어쩌다 보니까 <laughs> 촬영하고 있었고 지금은 서로 이제 네, 내일 모레도 당장 이제 촬영 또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아, 힘들죠.
같이 하시죠. 아, 힘들지 않던가요?
이게 촬영이 진짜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요.
어떨 때는 진짜 하루 종일 촬영을 하면은 아, 너무 힘들어요 진짜로. 연예인들이 진짜 대단한 거라니까요 진짜. 음.
어, Yeah, I'm having meeting at this moment. 네, I will give you a call. Alright?
목소리가 바뀌셨네요.
음, 음, 위챗이라 해야 되나? 위챗에서 무조건 이 소리 난다.
음. 아, 외국인이니까. 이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드셨죠?
네, 다 힘들죠, 뭐.
촬영하시는 거.
요즘 어떻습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너무 이제 규모가 작다 보니까 크게 코로나 영향은 못 느끼지 못했어요. 뭐 세차장이 뭐 집합 제한이 걸린 것도 아니고 그나마 다행이다.
찍고 있지?
네.
옥수수 잘 된다는 거다.
아, 아니, 아니, 아니.
대답을 딱 듣고, 와, 옥수수 안 좋습니다. 이러면, 아, 그냥 보통. 여파 없다 이러면은, 옥수수 잘 된다.
아니, 그냥 아, 아니, 아니, 아니. 열심히 하려고 하죠. 네. 좀 제 마인드가 한 명보다는 열 명이 세차하는 날까지 좀 많은 분들이 세차라는 그 취미를 하셨으면은 정말 좋잖아요.
음, 네.
건전하잖아. 뭐 다른 취미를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 뭐 낚시 같은 경우는 이제 여자들이 더 싫어하잖아요.
네. 네.
연락 안 되고 막 몇 박 며칠 막 나가고 하니까.
네. 맞아, 맞아. 진동을 해놓고 그거 막 하니까.
아, 근데 요거는 뭐 차도 깨끗해지고 만약에 집에 아이가 있으면은 아이를 위해서도 또 깨끗하게 관리도 되는 거고 비용도 많이 안 들어가고 사실.
많이 들어가잖아.
아니, 많이 들어가는데 <laughs> 다른 이제 취미랑 이제 비교를 했을 때 그나마 건전한 게 아닌가 그런 마인드가 있어요. 욕심으로는 외국 가면은 지하에 다 garage가 있더라고요.
네.
헬스장 같은 거 말고 세차장 베이를 해주면 거기서 사람들, 입주민들이 또 하지 않을까.
네.
명품 아파트들 있잖아요.
네.
그런 데서 좀 이렇게 하면 어떨까.
음.
이거 편집하지 마세요. <laughs> 이건 나가야 돼. <laughs> 뭐 있잖아, 뭐 저기 자이, 롯데캐슬 이런 거 있잖아.
예. 아니, 루미너스하고는 무슨 관계예요?
제가 총판하고 있어요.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동시에 마베르만 운영을 병행을 하고 있고 또 그와 동시에 유튜브도 하고 있고.
아.
네.
음.
그래서 어, 루미너스.
저는 같은 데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아, 루미너스하고.
음, 가, 가, 같은 데긴 같은 데죠.
근데 왜 딴 브랜드를 또 저래 팔고 있지? 나는 이제 그래 생각을 했었지.
음, 음, 파이어볼이야 워낙 다 경쟁력 있는 상품이 많아가지고.
그때 당시 초창기 때. 먹고 살기 힘듭니다.
<laughs> 나중에 혹시라도 기회가 되시면은 이제 저희 매장에 와보시면은 저도 이제 환자다 보니까 이제 직구한 것도 많고 한정판들이 되게 좀 많아요. 많이 이렇게 진열을 해놨어요. 인테리어 겸 해가지고 손님들이 막 이제 돈 더 드릴 테니까 좀 파시면 안 되냐고 그게 되게 많거든요.
음, 네.
절대 안 된다고. <laughs> 이거는 마베르만 통째로 사도 안 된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하루에 몇 개 고체왁스 몇 개 정도 나올 수 있나요? 고치
하루에 많이 만들면은 한 이백 개. 시간 엄청 많이 걸려요. 힘들어요.
비싸게 받아도 되겠네. 하나부터 열까지 다 손이잖아요.
네, 다 손이죠. 이 지금 마케팅 팀도 있고, 마케팅 하다가도 뭐 필요하다 이러면 거기 막 가서 막 테이프 붙이고 이래야 되니까.
아, 저 근데 궁금한 게 개인적으로 회사 이제 산이 옆에 있고 공단이 옆에 있다 보니까 직원들을 어떻게 구하시죠 여기서?
네.
루미너스도 채용 공고를 올려놨는데 직원이 안 구해져가지고 왜 우리는 안 구해지는 건가?
네. 노하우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지금?
그 말씀드리기 곤란합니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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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직원이 너무 필요해가지고 저희도. 아.
이분들도 구하기 힘들었어요.
파이어볼에 입사하게 된 계기를 좀 알려주세요.
대충, 대충 말씀드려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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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세요.
<laughs>
진짜 진짜로.
제가 홍보팀 안 구하냐 물어보니까 내일 면접을 와라.
어, 진짜요?
<laughs> 대표님을 보는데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약간 너무 좋, 좋으신 거예요.
음, 왜, 왜? 아, 바로 저거 연봉 인상 협상.
그리고
<laughs>
일 잘하는 사람들 원래 잘하는 거. 아, 그 뭐라 카노? 실시간 스트리밍이지.
네, 라이브.
정신이 좀 없대 나는.
그리고 이게 오디오가 끊기면 안 돼요. 계속 얘기해요. 쉴 새 없이. 아, 오랜만이에요. Long time no see, hey man. 평상시에는 원래 그렇게 말 많은 편은 아니거든요. 희한하게 카메라만 딱 있으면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 <laughs>
실제로는 처음 보시는.
네, 저는 처음 뵀죠. 네. 몇 년 전부터 저 뵙고 싶었어요, 진짜. 워낙 이쪽 분야에서는 알아주신 분이니까.
아닙니다.
기분 좋으라고 하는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제 주변에서도 대표님 되게 시원시원하시고 남자다우시고 오늘 설레어가지고 진짜 <laughs> 진짜 설레었어요.
아유, 왜 그러십니까?
네.
네, 하나 이야기 드릴게요.
네.
작년 섹시 레이디가 딱 나오면서 완전히 바뀌었어요. 고체 왁스가. 사실은 그때 원료를 두 개를 빠뜨린 거예요. 모르고. 그게 이제 쓸 수가 없잖아요. 그걸 빼놨었어요.
음,
어, 우리 직원이 사장님 이거, 이거 뭐 버리는 겁니까? 이런 거예요. 그래서 자기 쓰면 안 되겠네 하는 거예요.
음, 음,
어, 써라 써라 이래가지고 줬어요.
어, 어.
자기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 그 직원이 가져가가지고 썼는데.
왜? 근데 이게 자극성이 너무 좋으니까 이거를 주고 싶은 거예요, 소비자들한테. 그걸 리콜을 했어요. 새로 담아드릴게요. 안에 있는 거 푸시고 보내주세요. 이래가지고 리콜을 해가 다시 만들어서 다시 출고를 해요. 그때부터 이제 이 쇼카왁스가 이제 준비가 됐었고, 고체 왁스에 대한 좀 한이 맺혀가지고 그때 집에 안 들어갔어요, 일주일 동안.
아,
끝을 내고 말겠다 이래서 집에 안 들어가고 회사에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하다가 이제 그게 탄생이 돼요.
아, 아니 근데 테스트 하시는 것도 일이시겠다. 막 열 개를 만들어놨어.
예.
올리고 다른 것도 올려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또 탈취하고 또 올리고 탈취하고 또 올리고.
어, 힘들어요. 제 차 지금 도장 완전히 다 까졌다거든요.
<laughs>
음.
어, 근력 없어요. 하도 까가지고.
전 좀 걱정이 되는 게 그 사장님 맨날 카페인
계속 커피 달고 다녀 사시는구나.
커피랑 이제 그 몬스터.
아, 에너지 드링크.
예, 그좀 많이 마시죠.
그 에너지 드링크 진짜 안 좋은데.
맞아요, 맞아요. 몬스터는 어떠냐면, 아니, 저 친구가 처음에 네. 사온 거야.
몬스터를?
네. 그날 세 개를 딱 마셨네. 집에 가니까 뭐 한 한 시? 잠이 안 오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다음 아침에 눈을 딱 뜨는데 진짜 거짓말 안 팍 뜨지는 거야. 진짜.
<laughs>
진짜 팍 뜨지는 거예요.
피곤한 게 없이.
어. 와, 이거 좀 충격을 받은 거죠. 딱 깨잖아. 그러면 어, 뭐 이게 아니라 진짜 눈 딱, 딱, 딱 뜨진다니까.
그러면은 이제 우리 <laughs> 대리님.
아, 자기는 안 마셔요, 이제.
어, 잠깐 연봉 협상은 다시 내년으로. <laughs> 어, 또 올라와서 일해야죠.
어, 오늘 바로 올라가십니까?
또 너무 또 대표님 시간 많이 빼주시면 너무.
아, 하여튼 방문해 주셔서 고맙고 다음에 또 한번 봅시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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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laughs>
예.